자, 2007년 SM7 후단부 산소 센서 파형입니다. 자, 센서 2에서 이상 증상이 있습니다. 자, 체크 점등 원인은 후단부 산소 센서의 활성화 때문에 일어나는 조건입니다. 자, 촉매까지 다 교환할 필요는 없겠죠.
예, 예. 하여튼 그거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예, 예, 예. 예, 예.
자, 후단부 산소 센서 가속 상태입니다. 자, 뱅크 1에 일을 하지 않습니다. 자, 아이들 상태입니다. 자, 신품 교환해서 작동 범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속. 자, 1번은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가속된 상태입니다.
예, 예, 맞아요.
자, 신품 교환합니다. SM7, 자, 후단부 산소 센서 2개, 요거 하나하고, 자, 요 후단부 하나. 자, 좌뱅크, 우뱅크, 하단부 센서, 산소 센서입니다. 얘네들이 일을 제대로 안 해서 출력 부족, 연비 저하. 자, 오늘 링크 시공, 천사의 날개 장착하고, 자, 산소 센서 2개 교환하고 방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 차가 엄청나게 이제 출력으로 주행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봅니다. 자, 힘과 에너지를 함께 고객분께 전달합니다. 자, 이제 산소 센서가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2000rpm.
자, 급가속. 자, 이 차 파양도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천사의 날개와 파워 N102 시공법, 천사의 날개 플러스 연소 7청소의 최강자 에디포젠으로 연비 출력 향상을 이끌어내 봅니다. 시공을 합니다. 자, 리어 산소 센서 먼저 봅니다. 일을 잘합니다. 자, 전후 산소 센서 체크해 봅니다. 2007년 SM7 6000rpm에 170마력, 휘발유 9.8km 리터당입니다. 자, 현재 20만 8475km. 자, 출력 부족, 연비 저하, 산소 센서 원인으로 부속 교체하고 파워N102 시공법을 시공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 차에 엄청난 출력과 연비 상승을 전달해 드립니다. 시공은 간단합니다. 자, 오늘도 이 차야 빈차로 변신됩니다. 요 악셀레터 한번 밟아줘요. 1000에서 3000 왔다 갔다 좀 밟아. 1000에서 3000 이렇게 밟았다 놨다 해주세요. 악셀레터 브레이크 말고. 그렇지. 자, 지금 소형 경유층이 청소되면서 완전 연소로 유도되면서 엄청난 물이 발생됩니다. 완전 연소입니다. 자, 소형 경유층은 이렇게 간단하게 청소합니다. 자, 그리고 오르막 출력의 대강자. 자, 보통 제품이 아닙니다. 변속력도 부드럽게 바꿔주고 언덕 출발, 등반 능력이 최고인 제품 천사의 날개 102 터보까지 장착됩니다. 그리고 시운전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시공이 끝나면 이 차는 엔진 소음은 무소음으로 변합니다.
자, 링거용으로 흡입구 쪽에 바늘로, 주사 바늘로 연소시킵니다. 자, 이 시공이 끝나면은 연소실 청소가 깔끔하게 청소되며 연소실 온도까지 낮추어 출력을 최대한 끌어줍니다. 연비까지 간단합니다. SM7 링거 주입이 거의 끝났습니다. 자, 엔진 소음은 무소음이 됐습니다. 자, 요거는 주사 바늘은 탈거하고 반창고를 붙여주겠습니다. 이 반창고는 일반 테이프하고 틀립니다. 양자 테이프입니다. 자, 이 양자 테이프를 궁뎅이에 붙여주면 됩니다. 자, 102 터보 천사의 날개를 장착합니다. 후단부 2개 뿌렸습니다. 자, SM7 후단부에 57파이 2개 장착됩니다. 자, 엄청난 출력으로 전환되는 102 터보 천사의 날개입니다. 자, 이제 출력의 변화를 한번 차주분과 시운전을 해봅니다. SM7, 자, 시공 후 시운전해 봅니다. 자, 쭉 당겨 보세요. 아따, 부드럽다. 힘 어떠게요?
괜찮은데.
응?
지금 괜찮아.
괜찮아요. 자, 출력은 충분하게 나옵니다. 자, 변속되는지도 모르고 쭉쭉 속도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더운 날씨입니다. 내만 덥나? 그 속도를 좀 줄여가 좀 달리죠. <laughs> 그 해가지고 순간으로 한번 순간 가속력을 한번 급가속 있잖아요.
예.
좋다. 직진이 코스에 한번 이어서 한번 당겨 보세요. 예.
이어서 저 앞에 저 있는데.
쫙 한번 당겨 보세요.
힘이 넘치죠? 자, 100km를 달리면 안됩니다. 속도를 줄이서. <laughs> 자, 엄청난 파워가 생성되었습니다. 자, 장거리에서 얼마나 연비가 절약되는지는 나중에 후기로 올려주세요. 자, 변속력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부드럽게 쭉 주행해 보세요. 자, 40km, 60km. 변속 넘어가는 거 느끼겠습니까?
약 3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못 느끼죠? 자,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부드러운 변속력입니다.
잠시 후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자, 이 시공을 하게 되면은 모든 차량이 부드러운 변속력으로 편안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잠시 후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자, 오늘 시운전을 마칩니다.